안녕하십니까. 피부전문가 피부미용을 전공한 마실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어, 이 D D P, 어, 디에고 달라 팔마 라인 중에서요, 이 필링 라인을 가장 뭐랄까 좀 특별하게 생각했고요, 좀 신기하게 좀 생각했거든요. 어, 앞으로 또 필링 젤을 또 설명해 드릴 거지만 산필링인데도 불구하고요, 통증이라든지 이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너무 신기했고요. 사십 퍼센트까지 되는, 어, 필링인데도 불구하고 통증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색다른 필링이라는 걸 많이 느꼈고요. 그 중에서 오늘 그 리서페이스 라인이거든요. 보시면 레비빌 리서페이시 투 이렇게 해놨죠. 요게 노란색이 이제 resurfacing 라인입니다. 어, 그냥 가볍게 그냥 필링 라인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제품은요, 어, 일단 미리수는 이렇게 삼백 밀리리터, 삼백 밀리리터고요. 어, 좀 쉽게 생각하면 보통은 이게 필링 하기 전에 그냥 딥 클렌징으로 끝나잖아요. 어, 얘는, 어, 약한 필링이라고 보시면 될, 될 것 같습니다. 본 필링 하기 전에 약한 필링으로 우선, 어, 자극을 조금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어, 하는 게 바로 얘거든요. pH 삼 점 오고요. 부드러운, 어, 정화 및 각질 제거 기능이 있으면서요, 어, 불순물 피지 등을 미리미리, 어, 제거를 좀 해주고, 어, 그 뒤에 필링 라인에 가기 때까지 피부를 좀 준비해주는 역할, 그러니까는 뒤에 강한 필링 오기 전에, 어, 얘로 인해 가지고 좀 적응하는 그런 시간을 주는 게 바로 이렇게, 어, 이 토너입니다. 이 토너 이름 자체가 뭐냐면요, 각질 완화 토너이기도 하고요. 어, 이름은 로지온 프레파라트리스 엑스폴리앙떼라고 합니다. 어, 일단은 이 복합산이, 어, 첨가되어 있거든요. 어, 글리콜릭산하고요, 글루코노락톤이랑, 어, 델타락톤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일단은 산 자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를, 어, 닦토 하듯이 이렇게 토너로 닦아내듯이, 어, 여기 보시면, 예, 구멍이 있잖아요. 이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펌핑을 하게 되게 되면, 음, 여기서 토너가 올라옵니다. 그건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요. 일단 어떤 활성성분 때문에 그런 작용을 하는지, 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레비빌 해가지고요, 음, 줄기세포와 피부의 마이크로 환경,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보통 요즘 많이 이야기를 하죠. 어, revamping을 도와줘 재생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두 번째는 글리콜릭산, 어, 다 아시다시피 각질 제거하고 안티에이징, 어, 노화 피부에 상당히 좀 좋은, 어, 그런 산이죠. 그 다음에 글루코노락톤, 예, 이것도 각질 제거하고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anti-irritant system이라 가지고요, 어, 세포 보호 시스템이고 안티 자극 반응, 어, 얘 때문에, 예, 자극 자체가 조금 완화되는, 어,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일단은 보통, 어, 다 아시다시피 필링이라 하게 되면요, 어, 뭐 하나 이상 음, 뭐 복합적인 서로 다른 화학 물질이 어, 피부에 도포해서 각질 제거를 해주는 그런 역할이 있고요. 이후 어, 빠르게 어, 진피층까지 어, 흡수가 돼서 표피의 재생 과정을 촉진시켜주는 역할이 바로 필링이죠. 하지만 어, 필링 자체는 매우 이게 전문적인 방법으로 어, 자극이 강할수록, 강력할수록 자극이 높아서 많이 건조해지면서 홍조도 있고요. 그 이외로 피부에 뭐 자결감이라든지 불편함을 많이 수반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리스페이스 라인은요, 어, 즉각적이고 효과적인 각질 제거하고 재생 효과, 그 다음에 자극이 적고 염증으로 인해 수반되는 부작용을 싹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산필임에도 불구하고요, 정말로 자극이 하나도 없습니다. 따갑거나 그렇지도 않고요, 과연 내가 필링을 했나 느낌이 들 정도로 음, 상태가 상당히 어, 적습니다. 하지만 어, 피부를 만져보면 보들보들하게 음, 필링이 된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 개인적으로 신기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전처리, 본 필링하기 전에 전처리하는 이 각질 완화 토너를 적용하는 부분도 상당히 새로웠습니다. 어, 보시면요, 뚜껑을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냥 닦듯이 이런 식으로 닦아줍니다. 자, 꼭 필링을 안 하더라도요, 내 피부를 어, 좀 손쉽게 각질도 제거하면서 어, 그 다음에 불순물, 피지 등 좀 제거하고 싶다 하게 되면 요 토너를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닦아내주는 역할만 하더라도, 자, 이거 보시다시피 이렇게 불순물이 묻어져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필링을 하기 전에 한번 얘로 피부를, 필링 받을 피부를 미리미리 준비하는 겁니다. 그 뒤에 강한 필링이기 때문에 약한 필링으로 해서 적응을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삼백 밀리리터이기도 하고요. 요거는 그냥 어, 홈케어용으로 해가지고 어, 욕실에 비치해 놓고 한 번씩 어, 닥토하듯이 어, 닦아내주면 상당히 또 좋은 효과를 또 발휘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샵에서는 이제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고요. 어, 앞으로 제가 그 제품 설명을 드리면서 프로그램도 같이 한번 설명드리는 어, 그런 또 시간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 그대로 얘는 이제 화장솜에 적셔 가지고 눈과 입술을 어, 제외한 나머지 얼굴에 전반적으로 가볍게 닦아내듯이 발라만 주면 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나름 이게 좀 신기한 제품이기도 하고요. 제가 자꾸 강조드린 이유는 어, 상당히 사용 범위가 넓은 어, 제품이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꼭 한번 어, 테스트 하셔서요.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로지온 프레파라트리스 엑스폴리앙떼였습니다. 꼭 한번 적용해 보세요.
Makes you wonder.